안녕하세요, 바이키 양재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다혼 케이 쓰리 플러스 모델입니다. 이 모델은 십육 인치입니다. 십육 인치 접이식 모델이고요. 삼사구 사이즈에 십육 인치 휠이 들어가고 케이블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된 접이식 모델입니다. 색상은 블랙의 레드, 블랙의 옐로우, 블랙의 화이트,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이 모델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노란색 보시면 이 모델이 순정입니다. 순정 상태로 구 단, 구 단 구동계가 들어가고요. 다혼 구 단 원터치 레버 들어갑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는 이렇게 보시면 케이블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케이블 디스크지만 이 양쪽 패드가 같이 움직이는 복동 방식이라서 강력하고 부드러운 제동력을 보여줄 겁니다. 추후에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튜닝도 가능하고요. 이 모델의 특징이라고 하면 십육 인치, 휠이 작은 십육 인치지만 일반 성인이 타기에 괜찮은 모델이고, 그리고 접었을 때 이십 인치보다는 약간 더 아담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십육 인치 모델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델텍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어서 아주 짱짱한 느낌을 줄 겁니다. 핸들 포스트 보시면 최신형의 핸들 포스트가 들어갔고요. 접이 레버도 튼튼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지금 안장을 최대한 올린 건 아닌데, 어, 꽤나 많이 올라옵니다. 핸들 포스트와 안장 포스트가 꽤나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키가 거의 백팔십 초반까지 탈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휠은 삼사구 사이즈라서 마라톤 레이서 텐월 타이어로 구성을 해봤는데요. 이 화이트에 이 텐월 타이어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이 빨간색은, 어, 코작 타이어로 구성해봤습니다. 코작 텐월 타이어로 구성해봤고요. 아주 고성능 타이어를 원한다 그러면 이 코작 타이어를 장착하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모델을 살펴보았는데요. 이 모델의 출시 가격은 원래 팔십만 원대에 출시할 예정이었는데 출시 특가로 칠십만 원대 출시했고요. 어, 타이어 튜닝 버전은 이 기존 가격에서 십만 원씩 추가됩니다. 이 마라톤 레이스 텐월 타이어 또는 코작 텐월 타이어, 이 타이어들을 장착하면 십만 원 추가되고요. 그리고 시마노 버전으로 구매도 가능하십니다. 시마노 버전은 팔십만 원 초반대로 구성이 됩니다. 다혼 케이 쓰리 플러스 모델의 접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K 쓰리 플러스 모델을 접어보았습니다. 접었을 때 핸들이 바퀴 사이로 들어가니까 깔끔하고요. 여기 속에 보시면 자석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강하게 고정이 됩니다. 십육 인치 조금 작은 바퀴의 접이식을 원하신다. 그런데 성능도 좀 괜찮았으면 좋겠다. 그럼 이 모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이 모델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 실드 베어링이 들어갑니다. 자, 라쳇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실드 베어링 휠이라서 경쾌한 라쳇 소리를 들려줍니다. 십육 인치 접이식을 원하신다. 짱짱하고 튼튼한 프레임의 다혼 이 모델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다혼 K 쓰리 플러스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